네, 안녕하세요. 증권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주식으로 월천벌기 프로젝트의 첫 번째 1탄 오늘 좀 강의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오늘 상당히 재미가 없을 거고요. 굉장히 원론적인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하지만 어떤 배움의 과정이건 그것이 뭐 주식일 수도 있고 뭐 공부일 수도 있고 운동일 수도 있고 어떤 돈 버는 기술일 수도 있는데요. 어떤 배움의 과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초이고 기본인데, 사람들은 이 기초와 기본이 재미가 없고 상당히 이제 고루하기 때문에 싫어합니다. 우리 주식 공부하시는 분들만 봐도, 유튜브 채널들만 봐도 기법을 다루는 영상들, 실시간으로 매매가 되어지는 영상들, 호가창 매매법, 검색식, 몇백 프로 급등주 매수하는 방법, 사실 이런 거에 좀 초점이 많이 가고 마음이 많이 가게 되잖아요. 이런 것들은 사실 인기가 너무나도 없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제가 추구하는 바는 조금 느리더라도 정도의 길을 좀 가고자 하고요. 실제적으로 잠깐 이슈가 되는 그런 채널이 아니라 정말 오랫동안 사랑받는 그런 채널이 되고 싶기 때문에, 그러려면은 정말 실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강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월천벌기 프로젝트의 1단계 지루할 겁니다. 하지만 이 부분이 꼭 마인드에 정립이 되어 있으셔야 앞으로 주식 공부를 해 나가는 데 있어서 시행착오가 없으리라고 장담합니다. 결국은 빨리 가기 위해서 자꾸 뭔가를 기본적인 것들을 건너뛰고 가요. 그렇게 되면은 남들보다 빠르게 왔다라고 느끼는 순간들도 종종 있죠. 내가 천재인가? 내가 주식에 재능이 있나? 하지만 건너뛰어버린 단계들은 언젠가 다시 돌아와서 꼭 해야 됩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시장이고요. 우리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떤 가격이 차근차근 시장에 형성돼 있는 매물을 다 먹고 이렇게 상승을 하지 않고 갭을 띄어서 가격 상승을 이루어내면 언젠가는 이 갭을 메꾸러 다시 돌아오는 것처럼 이 주식 공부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그래서 월천벌기 프로젝트에 함께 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말을 정말 뼛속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방금 제가 떠올려서 지어낸 말인데요. 괜찮은 것 같습니다. 훌륭한 트레이더는 올바른 방향 안에서 정말 혹독한 훈련에 의해 탄생하는 겁니다. 어떤 타고난 재능이나, 물론 재능이 조금 중요하기도 해요. 근데 충분히 저는 극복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오히려 재능이 있으신 분들이 어떤 오류에 빠지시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지나친 자기 확신이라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크게 좀 잘못되는 걸 저는 많이 봤어요. 저도 한때는 그랬던 적이 있고요. 근데 이 주식은 어떤 재능이나 어떤 번뜩이는 기질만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그러니까 돈을 벌 수는 있겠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꾸준히, 돈을 꾸준히 벌기는 힘들다. 돈을 꾸준히 버는 결과물을 내가 갖기 위해, 그런 트레이더가 되기 위해서는 정말 올바른 <laughs> 방향 안에서 정말 지독하게도 혹독한 훈련에 의해서 탄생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고요. 내가 지금 충분한 고통과 피나는 노력이 안 했는데, 내 스스로 생각해도 나는 그런 정도까지 노력하지 않았는데 지금 만약에 수익이 나고 있다면 그 수익이 난 만큼 언젠가는 곱절로 손실을 입으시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정말 운이 좋아서 상승장 때만 좀 투자하다가 잠깐 쉬었는데 폭락장 오고 그러다가 다시 주식하고 이런 경우는 피나는 노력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낼 수도 있는 경우가 있겠지만, 계속해서 주식을 한다는 가정을 하면 폭락장이 오면 언젠가는 항상 뽀록이 나게 돼 있습니다. 준비가 되지 않은 트레이더들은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 기초의 중요성을 매번 말씀드립니다. 이 전에 소개 영상에서도 언급을 한 것 같지만, 모든 운동선수도 어떤 운동을 우리가 배울 때, 예를 들어 권투를 배운다고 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자마자 이렇게 펀치, 원투 펀치 이렇게 때리고 바로 스파링하고 바로 실전에서 싸워서 이길 수 있는 법 같은 것들을 배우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물론 기본을 건너뛰고 기초를 건너뛰고 바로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것들을 배울 수는 있죠. 하지만 그게 먹힐 때는 언제냐면 아마추어일 때는 먹혀요. 근데 프로의 세계로 넘어가는 순간 기본과 기초가 단단하지 않은 선수들은 무조건 어떤 한계에 부딪힐 수밖에 없고 탄로가 나게 돼 있다는 점을 누구보다 다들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운동에서도 기초 체력과 기본기가 매우 중요한 것처럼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초의 중요성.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저와 함께 이 프로젝트에 참여해서 같이 리딩을 들으시면서 무료 리딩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리딩을 나중에 뭐 유료도 되지 않습니다. <laughs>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를 주시고요. 저랑 함께 이제 리딩을 하시게 되면 뭐 단순 뭐 단기간에 한두 달 만에 월천을 벌겠다 이런 마음은 갖지 마시길 바라고요. 물론 자금력에 따라 다르겠지만 대부분의 분들은 단기간 안에 이루어질 수 있는 프로젝트는 아니라고 보고요. 제일 먼저 제가 저와 함께 리딩을 이제 참여하시게 되면 제일 먼저 제가 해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까지 본인이 갖고 있었던 나쁜 습관을 버리는 작업이에요. 이게 상당히 매우 힘듭니다. 내가 뭐 예를 들면은 10년 이상을 아침에 뭐 항상 늦잠 자고 늦게 일어나고 하던 사람이 이제 갑자기 아침 일찍 일어나려고 했을 때 그게 하루아침에 되지 않죠. 아무리 내가 뭐 내일 아침에 뭐 일찍 못 일어나면은 뭐 정말 죽어버릴 거야, 뭐 아무리 그런 식으로 되뇌이고 자도 몸이 이미 가지고 있는 나쁜 습관은 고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어떤 뭐 마음 먹기로 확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이 나쁜 습관이라는 것은 일주일에 7번 하던 나쁜 습관을 6번으로 줄이고 또 몇 개월 노력해서 5번으로 줄이고 4번으로 줄이고 3번, 2번, 1번, 정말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이렇게 줄여나가고 결국에는 이제 없앨 수가 있는 것처럼 주식도 오랜 기간 동안 들어있는 이 나쁜 습관을 버리기 위해서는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내가 예를 들면은 뇌동매매하는 습관이 있다. 예를 들면 뭐 오전에 항상 수익을 잘 내는데 꼭 어설픈 막 점심시간이나 이럴 때 매매를 해서 뇌동매매를 해서 손실을 보는 습관이 내가 있다. 그렇다면은 이거를 단번에 고치기 힘듭니다. 일주일에 뭐 5번 하던 뇌동매매를 한 달 정말 노력해서 4번으로 줄이고 3번으로 줄이고 2번으로 줄이고 1번으로 줄이고 결국에는 뇌동매매를 안 하는 나쁜 습관을 다 버리는 그런 노력까지 가는 데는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다. 이 작업을 먼저 해야 될 테고요. 그 다음에 뭔가 주식시장에서 큰 수익을 얻고자 하는 욕심, 그 다음에 빠르게 좀 승부를 내고자 하는 조급함, 큰 수익과 욕심, 빠르게 결과를 내고자 하는 조급함, 이것을 버리는 수양이 먼저 선행이 되어야 한다. 이 부분은 제가 지속적으로 이제 이렇게 마인드 컨트롤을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주식이란 것을 물론 어떤 선, 지표, 검색식 같은 이런 정형화된 기법이나 틀이나 도구와 같은 것들로 수익을 꾸준히 내시는 분들이 없다고는 제가 말씀을 드릴 순 없겠죠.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근데 어떤 이런 것들의 선, 지표, 검색식과 같은 것들은 내가 하는 이 매매를 조금 더 편하게 혹은 조금 더 단순하게 혹은 매매를 조금 더 수월하게 도와주는 참고용일 뿐이지, 이것 자체로서 주식을 아주 자유롭게 매매할 수는 없습니다. 요런 것들에만 갇혀서 매매를 하시게 되면 상당히 이 주식이라는 거, 이제 주식이 한계에 많이 부딪히게 돼요. 어떤 자유롭게 매매가 되어지는 게 아니라 어떤 한계에 많이 부딪힙니다. 장세에 따라서 그때 그때 어떤 트렌드에 따라서 기법이 갑자기 잘 맞던 기법이 맞지 않는다든지, 이런 일이 생기면 또 멘탈이 무너지면서 내가 잘 하고 있던 기법이 아닌 또 다른 기법을 찾아 헤매고, 다른 누군가가 잘한다고 하는 것들을 또 찾아 헤매고, 그러다가 거기 가서 조금 배워서 한두 달 써먹다 보니까 이게 또 안 맞고 또 안 맞고 그러면서 돈 버리고 멘탈 깨지고 결국에는 내가 원래 하던 걸로 돌아오게 되는, 이런 이유가 뭐냐면요. 원리를 이해하는 게 아니라 어떤 자꾸 이런 어떤 정형화된 틀을 가지고 기법에 내 생각이 자꾸 매몰되게 되면 이 틀 안에서 벗어나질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객관식만 잘 푸는 거랑 거의 비슷하죠. 주식은 오히려 주관식에 더 가까운 건데, 그렇습니다. 아무튼 제가 이제 저와 같이 이 프로젝트에서 리딩을 좀 함께 하시면서 또 소통도 많이 하고 하면서 가장 back to the basic, 기초로 다시 돌아가서 요 작업들을 좀 먼저 이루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step by step으로 하나씩 하나씩 더 좀 이렇게 배워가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